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5장 13절부터 25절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65장 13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 앞에 숨겨졌음이라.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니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곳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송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며 죽는 어린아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곳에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참 희망이 넘쳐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17절에 보시면요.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곳은 어떤 곳이냐면요. 18절에 보시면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곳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된다. 그곳에서의 삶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소망이 넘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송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자, 어떻게 하면 슬퍼하고 부르짖는 소리가 나지 않는 그런 곳에 우리가 살 수 있게 될까요? 과연 그런 곳이 존재합니까? 자, 이런 곳이 어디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에서 아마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곳에는 누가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자, 본문을 쭉 보게 되면요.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사야서 65장 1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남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사야가 이사야서 63장 15절부터 이 65장 바로 전까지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 세상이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왜 어려움을 당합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부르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노래 중에 나훈아의 노래가 하나 있죠. 테스형이라고 하는 그런 노래가 있는데 저도 그 잘 알지는 못하지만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이런 내용인데 도대체 이 세상이 왜 이러냐고 소크라테스에게 탄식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 소크라테스가 그 노래를 듣고 대답을 해줄까요? 못할까요? 대답 못해요. 왜냐하면 소크라테스도 한낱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떨까요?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분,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외면치 않으실 겁니다.
이사야가 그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다 당시에 자신들에게 처해져 있던 그 시대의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 도대체 이 세상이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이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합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선민들이 사는 이스라엘이 왜 이방 나라에 멸망을 당하여야 합니까? 하나님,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십니까? 이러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하는 이런 탄식을 늘어놓았고요. 하나님께서 그 탄식에 대한 대답으로 65장 1절의 말씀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이 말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조차도 기억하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침묵치 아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만드신 분, 그분께 무언가 간절하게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고 그들의 음성에 대답을 해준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사야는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우리 이스라엘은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귀를 기울여 주실 것이고 우리의 탄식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입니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2절을 보시면요, 내가 종일 손을 펴서 나의 생각을 따라 옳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이사야, 잘 들어. 내가 내 백성들을 외면한 게 아니야. 나는 계속해서 종일 손을 폈어. 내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어. 내가 그들을 부른 것은 그들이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행하기를 원해서 나의 백성으로 삼았는데 그들은 계속해서 잘못된 길을 갔어. 내가 그들을 외면한 게 아니야. 계속해서 그들을 불렀어. 그런데 그들이 내 음성을 듣지 않았어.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만 갔어. 내 생각에는 내가 그들을 무조건 품고 잘했다 잘했다 우쭈쭈 우쭈쭈 이렇게 해주는 것이 옳으냐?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그들을 나무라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어려움을 당할 거야. 하지만 나는 너희들을 그 어려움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너희들이 그 어려움을 통하여서 잘 단련되고 너희들의 죄악을 뉘우치고 내게로 돌아오면 나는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 거야. 그런데 끝까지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끝까지 나에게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13절에 보시면요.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계속 강조하시는 게 뭐냐면, 나의 종들은 이런 복을 누리게 될 거야. 하지만 나의 종들이 아닌 나에게 반역을 일으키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런 어려움이 계속해서 임하게 될 거야. 이렇게 계속 비교를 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부름에 합한 자들, 그들에게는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축복, 아까 천국이라고 했죠. 천국은 언제 우리가 가게 되는 것입니까? 흔히 우리 생각은 죽어서 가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은 꼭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구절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자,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자, 이것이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에서 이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천국에 갔는데 그곳에서도 나이가 많아서 죽는다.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 어린아이가 죽는다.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이것은 이 땅에 뿌리를 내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복이에요. 자, 100세가 됐는데 100세에 죽은 자를 젊은이라 하겠다. 이런 거죠. 100세에 누군가가 돌아가셨는데 사람들이 와서 혀를 끌끌 차면서 아이고, 아직도 한참인데 아직도 한참을 살아야 될 사람이 죽었네? 이러면 참 어떨까요?
자, 그런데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21절에 보면요. 그들이 가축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곳에서 일하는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곳에서는 내가 노력한 대로 그 노력의 결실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 이 천국의 삶은 삶인데 저 죽어서 가는 천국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도 누릴 수 있는 그 천국에 대한 것을 본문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복이 오늘 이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그대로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 복을 누리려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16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이 땅에서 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자, 누구에게 복을 구하여야 합니까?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서 복을 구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테스형, 세상이 왜 이렇습니까? 해도 복이 안 와요. 그런데 진리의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십시오. 나에게 복을 허락하시고 내 자녀들에게 복을 허락하시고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진리의 하나님께 복을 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무엇일까요? 복을 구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복 받을 일을 해야죠. 말로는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는데 하는 행동은 전혀 복 받을 행동을 못하는 사람이 아무리 복을 구해도 절대 그 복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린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가야 함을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나의 주로 모시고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런 복이 나에게 임함을 온전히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 말은 뭐냐면요, 맹세는 나보다 나은 자, 나에게 절대적인 자를 들어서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있어서 최종 끝판왕이 누가 되어야 한다고요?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에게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정말 불의한 것 같고 불의가 넘쳐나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올바르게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으로 맹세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다른 이름을 가지고 맹세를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요, 하나님으로 내가 맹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을 온전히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진리 하나님께 나의 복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복받을 만한 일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으로 나의 주님을 삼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을 삼고 내가 정말 주님의 종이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맹세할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말 맹세하는 자 되게 하시고 정말 그 기준에 합한 자가 되게 하시라고, 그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신 놀라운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라고 우리 주여를 같이 부르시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십니다. 주여, 살아계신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정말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를 믿고 따르는 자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의 축복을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그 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마감하며 정말 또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형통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수고하고 노력한 대로 정말 그것의 열매를 거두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 진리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복받을 만한 행동을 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맹세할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존재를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정말 우리가 아버지 이 땅에서도 복을 누리게 하시고 이 세상을 마감하였을 때 천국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사는 동안 진리 하나님께 우리의 복을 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맹세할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존재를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온전히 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복받을 만한 일을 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한 대로 그 열매를 거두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이 땅에서도 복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의 그 축복도 온전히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모든 과정 위에 주의 영광이 온전히 나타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믿음 주시고 모든 삶의 과정에서 끝이 아름답게 해주십시오. 우리 신소윤 집사님께서 감사의 예물을 주님께 드리셨습니다. 아마 이 복이 우리 신소윤 집사님에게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지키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 살아계신 사랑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